사건 파일을 열어보자. 2014년 한 달 만에 자그만치 40만 개가 팔렸다. 11년 만에 귀환이다. 가격은 5,200원으로 저렴한 듯 적당한 듯 헷갈리는 가격인데 이번 도시락 구성이 제법 탄탄하다. 사건의 주범은 등심돈가스, 스파게티, 닭강정. 그래, 그때가 생각난다. 여기에 추가된 미트볼과 계란말이, 반갑군.
헐.
비엔나 소세지도 있다. 이건 철저하게 아이들 입맛을 정조준한 도시락계의 밥도둑이 분명하다. 이번엔 공범들도 라인업이 장난 아니다. 쌀밥 위에 검정깨, 무단 침입 정황이 속속들이 드러난다. 돈가스는 일본식인데 소스는 경양식인 걸 보니 국적 세탁이 의심된다. 수상한 단서가 한둘이 아니다. 소스는 찍먹보단 부먹으로 뿌리고 전자레인지 3분 돌려준다. 한입 먹어보자. 돈가스는 소스가 스며들어서 맛이 굉장히 조화롭다. 스파게티면은 탱탱하진 않지만 맛은 담백해서 알리바이는 확실했고, 볶음김치는 아삭하고 깔끔하다. 칼로리는 771칼로리로 과다 섭취 혐의 적용으로 이건 명백한 위법이다. 닭강정은 튀김옷이 두툼해서 닭고기 본연의 맛을 은폐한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구성에 이 가격이면 밥도둑으로서는 구속!